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삼백구십오 장 자비하신 예수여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맘이 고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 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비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칠십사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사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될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렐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는 아삽의 시다 그랬어요. 우리 한 가지 유념할 것은 아삽의 시라고 했지만 실제로 다윗 시대 때에 아삽이 지었다기보다는 아삽의 자손들이, 아삽의 후손들이 지은 시다, 이렇게 보는 것이 옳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보면 좀 감이 오지 않아요? 어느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지. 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때에 지어진 시입니다. 이 본문의 배경을 그렇게 잡고 보니까 우리가 지난주까지 이 년여에 걸쳐서 묵상했던 이사야서의 배경과 유사하죠. 그래서 좀 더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아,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 포로지에서 이 시인이 아삽의 후손 중에 누군가가 이 시를 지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고 시를 읽어 내려가면 이해하기가 좀 더 쉽습니다. 오늘 시의 표제가 아삽의 마스길 그랬는데, 마스길은 교훈이란 뜻이거든요. 어, 제목이 교훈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 내용을 보면 탄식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의 시작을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이 어찌하여가 반복되어 나오면서 느낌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 시를 읽을 때에 이 느낌이 굉장히 안타깝죠. 좀 절망적입니다. 시인의 간절함, 그의 탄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버리시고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는 겁니까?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보면 따지듯 묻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의 회중과 시온산을 기억해달라고, 또 파괴된 성전으로 가셔서 원수가 행한 그 악한 일들을 좀 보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절, 삼 절 다시 보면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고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시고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이 시인은 이제 하나님, 이 이스라엘을 좀 제발 보아주십시오. 이스라엘이 누군지 좀 생각해 주십시오 라는 겁니다. 일 절에 보면 주께서 기르시는 양, 이 절에 보면 주의 회중, 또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 이 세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공통점이 있죠. 모두 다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것. 주께서 기르시는 양, 주님이 그동안 인도했던 주의 회중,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 이 다 이게 누구를 지칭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겁니다. 바벨론에 망해버렸던 이 이스라엘, 아니 하나님, 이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주님의 것 아닙니까? 이 그런 뜻입니다. 또 폐허가 되어버린 시온산을 주님의 성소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주님이 계셔야 할 주님의 성소. 시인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 그의 믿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고 유다를 사랑하셨고 지금까지 함께 하셨다는, 함께 하실 거라는 그 강한 믿음, 그런 믿음으로 인해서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비록 유다가 망하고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었어도 시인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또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한 것 같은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부족해도 연약해도 볼품없어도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것 아닙니까? 라고 말해놓고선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을 고발하는 겁니다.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습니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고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라 버렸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좀 보십시오. 하나님의 성소를 이렇게 훼손하고 있는, 하나님이 계셔야 할 곳을 저렇게 조롱하는 저들 좀 보아주십시오. 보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참으실 겁니까? 이런 뜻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주님의 백성들인데, 주의 것인데, 이 주의 백성들을 다 멸하고 심지어 주님께서 계셔야 할 그 성소까지도 훼손시키는, 파멸하는 저들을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실 겁니까? 근데 이 구절 속에서 이 시인의 지혜로움이 또 엿보입니다. 이스라엘의 대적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주의 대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침탈해서 포로로 잡아간 그 이스라엘의 대적을 주님의 대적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laughs> 싸우시란 얘기입니다. 이 이스라엘을 그 찬탈하고 성소를 훼손시킨 이 저 바벨론은 주님의 대적입니다. 주의 회중들을 괴롭히는 주님의 대적이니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참지 마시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그 개입을 원하는 이 시인의 표현이 뭡니까? 마지막 십일 절에 보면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 참지 마시고요. 이제 오른손, 이 성경에 나오는 오른손은 주님의 그 강력한 힘을 상징하는 것인데, 오른손에서 그 칼을 빼내서 주님의 대적들을 좀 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소를, 하나님이 계셔야 하나님의 집을 훼손시키는 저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좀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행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시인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그 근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믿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거라는 믿음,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이 괴롭힘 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을 그냥 좌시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믿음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른팔을 드셔서 치시면 하나님은 능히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을 거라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 전에 나왔는데 우리가 가지고 나온 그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에 우리도 시인처럼 이 지혜롭게 내어놓는 거예요. 나 주님의 백성 아닙니까? 그러니 나를 좀 지켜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많은 대적들이 주의 백성인 나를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 어렵게 하는데, 더군다나 바울은 표현하기를 여기가 주님이 계신 주의 성전이라고 그랬는데, 주님이 여기 계셔야 되는데 주의 성전인 나를 지금 회파시키는 저 악한 자들을 그냥 내버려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개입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친히 개입하시면 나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라는 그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하시고 응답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아삽의 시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 속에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은 핍박과 어려움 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악한 대적들을 멸하시고 주의 성소를 회파하는 자들을, 주님의 전을 조롱하는 자들을 하나님 내버려두지 마시라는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인 우리를, 주의 백성인 나를 그냥 내버려두지 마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우리를 괴롭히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모든 악한 대적들을, 악한 영들을 주님 물리쳐 주옵소서. 그래서 주의 성소인 우리가 건강하게 아름답게 주님이 계실 만한 그런 주의 성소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